이거 진짜임 이거? 이거 <laughs> 진짜예요? 아이, 클라 뜯은 거 맞아? 뭔가 이상한 게 있던데? 이게 바니걸이라고? 아이돌, 우와, a mystic, a sporty style. 당신의 뮤즈. 리베아에는 장미가 있고 내 맘엔 네가 있어. 이게 머리 아이템이었구나. 자, 업데이트돼요. 아, 커스텀 아이템. 이야, 야, 근데 머리가 진짜. 영상이 있던데. <laughs> 와! 야, 이거는 좀 멋있다. 우와! 블레서. 오. 어. 어. 야, 진짜 채찍 들고 올 것 같아. 채찍 손에 들고 와가지고 딱딱딱, 야, 엎드려. 그럴 것 같은 언니들이. <laughs> 나 이거 왜 구도가 왜 이렇게 웃기지? 애니츠 양갈래, 우리 짱갈래 또 새로운 거 나왔거든요. 오, 똥머리. 야, 똥머리도 이쁘고 양갈래는 뭐 말해 뭐해. 우와! 야! 야, 이거 남캐는 역대급 머리다 진짜. 우와, 오빠! 야, 하나하나 컬 살아있는 거 봐. 진짜 요즘 머리다. 뭔가 덥수룩하다거나 넙대대해지는 그런 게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근데 그런 게 없어. 비율이 너무 좋아, 이거.
왜 남?
그리고 이 머리도 있습니다. 오, 우와, 야, 너무 잘생겼는데? 야, 미쳤다. 아니, 헤어 퀄리티가 그러니까 미쳤다니까, 진짜. 오, 양갈래, 짱갈래, 우리 슬레이어입니다. 오, 똥머리. 색깔을 조금 밝게 해가지고. 오, 이야, 아, 진짜 클라우디한데, 이거? 와, 야, 이거는 근데 확실히 주인이긴 하다. 양갈래의 주인. 헉, 너무 귀여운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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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귀엽다. 똥머리는 근데 뭐, 요즘 특성상. 어머! 어머, 진짜 아이돌 같아. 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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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인데? 아니, 오빠가 아니라 진짜 잘 어울리지 않아요, 근데? 님들, 실린 혐오 있으세요? 아니, 진짜 이쁜데? 님들, 근데 릴카님 느낌 안 나요, 뭔가? 분위기가. 오, 야, 진짜 이쁘다, 근데. 아니, 머리 하나만으로 이렇게 달라진다고? 우와. 이번에 나온 머리, 야, 컬 자체가, 그치? 이게 한 가닥 한 가닥 한 올 한 올 살아있는 거 봐. 약간 흔들림도 있어, 심지어. 우와. 청순 남주와 섹시 태페미. 남캐 머리 진짜 잘 뽑았다, 근데. 나 너무 잘생겼다. 야, 가자. 일단 가보자. 오! 야! 야! 오! 님들! 님들! 어머, 이 우수에 찬 눈빛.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별로라고요? 아, 졸라 잘생겼는데? 오, 야, 이게 바로 아이돌 룩. 가지고 내가.
팔에 힘줄 확인 좀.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 있나? 맞아. 이게 이벤트 페이지에서 봤을 때는 이게 팔에 핏줄이 있었어요.
에이, 사기를 치고 있어. 핏줄 어딨어? 저거 브커라고? 진짜네? 우와, 진짜네? 이게 여기만 있는 거예요, 근데? 아니, 왜 우리 헌터는 왜 없는데, 이거? 왜? 자, 일단 데모닉 님들 나 너무 궁금한 게 이제 변신 한번 궁금해서 보러 가자. 야, 이건 예쁘네. 야, 화관 이게 돈 주고 사는 거였어? 이벤트 아이템 아니었어? 야, 이거 화관 이쁘다. 이것도 예쁘고. 근데 역해 아바타 잘 나왔다. 아니, 설마 커마가 고정인가? 이렇게 안 생겼는데 나는? 아, 뭔가 왜 이렇게 부담스럽지 근데? 아, 부담스러워. 아, 부담스러워. 아, 매혹의 가시덤불. 야, 이거는 이쁘게 만들었잖아, 근데. 님들 뭐가 문제일까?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색감이 너무, 이게 광택도 그렇고, 색감도 좀 탁하면서 어둡고 좀 그런 느낌이고, 노란 머리에다가 이렇게 커마도 사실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가면이 제일 별로 팔에 감긴 거 빼면은, 팔에 감긴 거는 확실히 빼는 게 나을지도. 가면도? <laughs> 아니야, 그러면은 남는 게 뭔데? 자, 한번 입어보도록 하죠. <laughs> 세 개 다 샀어. 아니, 가빈이 뭔데?
저점 매수.
저점 매수? 아, 다음 주에 패치 받을 거 생각해서. 아니, 도대체 뭘 수정하면 괜찮아지나요? <laughs> 전부.
병타기형 제하기형 맨날 쳐맞을 때 상복이형은 나가있어 소리 들으니까 눈치 보.
내가 진짜 충모닉을 안 해봐서 그런데 그 목소리 1, 2, 3, 4가 있는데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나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멋있다, 되게. 잘 싸울 것 같고 지지 않을 것 같은 진짜 빌런 느낌 있잖아. 우리 절대 선한 역할은 아니고 약간 빌런 느낌. <laughs> 우리 스카우터 한번 봅시다. 우리 스카우터는 그래도 멋있었던 것 같아요. 오, 이야, 이거는 진짜 멋있다. 이게 예전에 거예요. 예전에 거는 뭔가 좀 이것도 뭐 멋있긴 했는데, 와, 이거 진짜 멋있다. 까만 색깔. 우와! 짜잔! 우와! 이렇게 떠다녀요. 오, 평타. 우와! 야, 이거, 야, 멋있는데? 이게 난리 망토가 있어도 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졸라 멋있는데?
우와!
그리브입니다.
우와! 야, 이거. 우와! 아, 멋있지 않아? 망토 팔랑거리는 거랑 날개 너무 멋있다. 야, 좋겠다. 야, 이건 좀 할맛 나겠다. 범블비보다 훨씬 낫네. 그리고 우리 블래스터. 오, 야, 이거 까만 색깔 멋있다. 까만색이 제일 괜찮다. 컨셉만 봤을 때는 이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네, 이게 눈에 진짜 잘 띄겠다. 머리 여기까지 올라가 있어. 이게 서포터님들 가뜩이나 얘네 안 쓰면 얘네한테만 음진 주는데 이거 헤어물이랑. 와, 야, 진짜 눈에 너무 잘 띄는데? 우와, 야, 멋있다. 앞에 날카로운 거 있잖아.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우리 환수. 오, 반짝이 효과도 있네요, 보니까. 인형이 질감이 살아있어요, 이거 보시면은. 먹다가 <laughs> 걸렸어. <laughs> 야, 왜 이렇게 띠꺼워 보이냐, 근데. 진짜 한 대 맞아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오. <laughs> 이건 좀 무섭다. 빨간 눈이라 가지고. 눈이 빨개. 진짜 잘못 걸리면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야, 이건 귀엽다. 이건 귀여운데. 곰탱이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너무 무서워, 이거. 오! 야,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laughs> 야, 동글동글. 동글동글해, 진짜. 야, 너무 귀여운데? 안녕하세요. <laughs> 아, 졸라 무서워, 진짜. 턱이 이만해져가지고, 진짜 휘익휘익 하는 게. <laughs> 이것도. 아, 각성기는 이렇게 돌아옵니다, 일단은. 각성기엔 적용이 안 돼요. 실린 양갈래 목 개길어 보임? 아니, 아니란 걸 증명할 것이다. 어머, 너무 귀엽다. 야, 진짜 이게 안 예뻐요? 야, 이것도 이쁘지 않아? 야, 이쁘다. 근데 뒤에서 보니까 목이 좀 길긴 하네. 양갈래가 이게 약간 위에서 시작해. 밑에 이발을 잘해가지고 이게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을 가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깔끔하게 밀어놨어. 뒷모습만 아니면 될 것 같다. 근데 데모닉은 진짜, 아니 뭔가 근데 님들 이게 담당자가 다른가? 뭔가 결이 다르지 않아요? 환수사랑 스카우터랑 블레랑 이거랑 결이 다르지 않아? 이 아바타 만든 사람! 당신 누구야? 당신 소설리스트 1차 전화 만들었지? 이거 만든 사람 아니야 진짜 이거? 로아 최악의 아바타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것들. 이거 이런 거 만든 사람 아니야? 이거 불쾌함의 느낌이 좀 비슷한데 뭔가? 뜨끔하지 지금? 만약에 수정을 한다 치자. 그럼 뭘 해야 될까요? 뭘 수정해야 돼? 털! 브금도 이상해. 아까 브금을 그러면 자 소리를 끄고 제가 아부 브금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laughs> 안 될 것 같아. 이것도 그렇고.
아바타가 잘못이다 이거는.
가면 너무 올드해 보이는 기본 카마, 옆구리 털 너무 많은 디테일.
여기 주렁주렁 체인에다가 뭐 쇠붙이에다가 장미에다가 나뭇가지에다가 털에다가 리본에다가 리본도 심지어 리본도 있었어?
리본 줄도 하나 둘 셋 네 개에다가 목에 뭐 가시도 달려있고 여기까지 올라오고 이걸 이 안에도 무늬가 있고 여기 쇠붙이더라고 여기 망사에다가.
좀 많긴 하네 근데 뭐가. 잠깐만 나 데모닉 게시판 한번 가봐야겠다. 뭐야 스킨 나만 마음에 든 거야? 배트걸 바니 느낌 아님? Fuck you fuck you fuck you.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나이가 여기가 그 SM 플레이 게시판임. 호불호의 영역인데 살 사람 사고 안 사면 그만 아님? 이게 호불호로 보이냐? 화가 지금 많이 나 있어요 지금. 다들 우리가 생각했던 데모닉의 약간 요런 느낌이라거나 요런 느낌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싶긴 해요 정말.
카지노 정상 영업 중입니다.
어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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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약간 그 템플릿 같은 느낌인데? 얼마든지 이쁘게 만들 수 있잖아. 털도 이렇게도 만들 수 있잖아, 그치? 베리에이션이 얼마나 많습니까? 안 그래요? 어머 어머 근데 좀 이런 것도 그렇고 얼마나 바니걸이라는 주제 하나만으로 몇 가지가 나오는 겁니까, 그치? 아, 로스트아크 나와. 우리의 19세 바니걸, 19세 게임의 바니걸. 실루엣 봤을 때 저런 걸 기대를 했었는데 말이야. 토끼 이 실루엣을 보고 어떻게 기대를 안 하냐고. 아, 진짜 이렇게 나왔으면 좀 예쁘고 귀엽게 나왔으면 진짜 나 안 키우던 거 키울 수도 있는데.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 담임 김마리님, 정실부인 미키님, 닉네임 진짜 뭐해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랜덤캐림명님, 아이폰님, 가찌노님, 마시는 호랑이님, 방토라님, 김하스님, 밀규공주 사연왕자님, 고이연님, 르이제님, 유한nem님, 이크님, 모모찡님, 윤희님, 가브리엘유님, 왕궁댕님, 박희남님, 볼매등장님, 래핑핑님, 계란님, 내일 월요일님, 부고미님, 소프로님, 아이조님, 쿠크님, 레프카쇼님, 제이엠키님, 이오엘님, 웨스트피규일님, 세리오르님, 쌀강아지님, 이츠풀님, 밀지두님, 짱짱님, 우아루님, 밀펑님, 뽀님, 다이어트는 평생님, 군수학과님.